일로 들어가자 그리고.
아, 앞에.
응, 총 없디. 조졌지.
그거 크랙에 20.
응, 총 없디. 총 먹으러 가야 되니. 응, 총 없디. 총 내놔. 그렇지. 기사마.
아예 위 옥상에 하나 있었고.
오케이. 아, 이거 뭐 갈 수가 없네.
마 이거 못 와주나? 이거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야? 집 안으로?
아, 그렇구나. 오케이.
마 이거 막 계속 기다리는데?
볼게요. 아니.
이거 크랙 뒤에 브라.
형 여기 있다. 바로 패. 나이스. 아, nice D.
와. 뭐야.
아, nice D.
뭐 빵딜띠.
어.
빵딜이라고?
<laughs>
<laughs> 빵딜 좀 심한데?
아, 근데 뭔가 급해서 올라갔다 그냥 <laughs> 몸으로.
하는 거지?
뒤에도 아까 샷 소리만 들었긴 했는데 있으면은.
아니, 미라지 이거 왜 안 없어지냐? 맞춰도?
마 유준아 나 힐해야 되는데 임마 네가 파밍을 하고 있으면 되냐고. 그니까 탈출 타워 쓰고 가면 안 되나? 일로?
어, 뭐
들었어, 탈출 타워.
여기서
깔게.
여기 하나. 걔 딸피야 근데.
오케이 바로 가요. 마 유준이
어, 씨.
제우스 사운드부터 클리어할게.
여기
이사배
캡슐에.
이 앞에도 이거 호라 필.
어, 나이스. 여기 아직 있어.
유준아 가면서 이거 먹어 좀 고맙고.
애쉬다.
확kill 찍었어?
집안에 있어 아직.
63 다운 나이스. 여기 집안에.
딸피.
다운.
나이스.
성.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좋았어요. 어디 가야 되냐?
제덕이 빠이빠이.
에?
이거 내려가야 되나?
아니 가라. 아니 우리 얘기한 거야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내려가세요.
타.
수고요.
바이바이.
바이.
바이바이.
앞에 없어. 저기 위에 있나 본데?
여기 가운데 집이랑
어, 확인.
아직. 퓨즈가 밖에서 압박 넣고 있고. 붙었나?
이거 쏘자!
붙었다. 나는 들어갈게.
유준이 형 혼자 앞이다. 조금만.
유준이 궁 썼으니까.
왼쪽 오른쪽에 이봐 이봐. 떨어졌나? 애들? 아래서 하고 있어, 아래서.
아니야, 위에 있을 수도 있어. 아래 있다, 아래. 여기.
여기도 있고.
어, 뭐야 이거?
여기 하나 필. 이거 안 보여? 니네 가게에서?
나 폭 던져놨어.
아, 안 맞네.
우리 들어가야 되는데.
뒤에 뒤에!
위!
왼쪽 사운드. 나머지 팀. 탈출 타워 있던데. 시체 어디에?
어, 절로 가자. 형, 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탈출 타워 있던데?
아닌가?
탈출 타워 하나만 들어보지?
나 히트 들었어.
어디 어디 잠깐만.
이거 아래 있을 거야.
그니까 탈출 타워 쓰고 가면 안 되나? 일로?
어, 뭐.
들었어, 탈출 타워.
여기서
깔게.
여기 하나. 걔 딸피야, 근데.
오케이, 바로 갈게. 와, 유준이
어, 씨.
보고. 일단 일로 간다.
쭉 넘어간다.
어,
아, 넘어가도 되나 이거?
어.
어,
어, 넘어갈게. 쭉 뒤로 당겨야 돼.
원국이 형, 애들 그쪽으로 다 간다.
어, 보고 있어.
어, 조심 조심.
우리 못 갔거든? 봐줄게, 샷 봐줄게.
좀만 천천히 좀만.
아니 이거, 아, 나 이거 찍힌다.
이거 뒤에도 해야 돼. 우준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나 한 턴 더 뒤로 뺐어.
어.
아이씨. 여기 하나 있고. 둘. 살렸어. 여기 살리고 있어.
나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나도 살릴게.
나 이거 누울 것 같은데 바로. 아, 나 누웠다잉.
잠깐만. 우준이 형 오는지 봐줘.
아니야, 빼고 있어, 빼고 있어.
오케이. 우리 왔던 길도 한번 봐주고.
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이거 보급이야.
우리 왔던 길 온다. 하나 딸피고. 아, 여기도 있네.
아, 여기 맞네.
이거 보급 끼고 해야 될 것 같아. 나는.
그거 있다. 보급 뭔지 열어봐.
어.
내가 뒤 볼게. 이거 얘네 우리 아예 싸먹으려고 오른으로 크게 돈다. 이거 여기로 진행하자. 왼쪽으로.
위를 위 닦아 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왼쪽으로 진행하자.
아, 나.
아이고, 유준이 형 거기 갔구나.
아니,
아잉, 뭐야.
아, 내 왼쪽하고 완전 반대였구나. 아,
저 뒤에 another 온 시점에서 저울로 빠졌어야 돼.
왼쪽, 나 왼쪽 같아가지고.
얘네가 그리고 우리를 쏴서
어.
어? 나이스. <laughs> 부활 beacon! 아, 배너는 안 주는구나, 참. 어, 뭐야. 제작기네? 어, 사운드.
어어어. <laughs>
<laughs>
나 왼쪽이라고 해. 저기서 빨리 정리하자는 줄 알았어.
핑을 봐야 돼, 핑을.
어.
안쪽으로 간 거구나.
왼쪽에 뭐 깔렸다.
왼쪽 확인.
탈출타워. 어딘지는 잘 모르겠디.
왼쪽에서 또 한 팀 있고.
어, 여기도 뭐 올라간다.
난리다 난리야.
뒤에, 소리 우리 뒤에 내렸다.
어, 우리 뒤.
혼잔데?
아니야, 둘 더 내려.
아,
뒤에 거 쏠 수 있으면 쏘자.
오케이.
아유, 숨었네.
들어오면서 해도 돼. 우리 왼쪽에도 있어가지고 요 앞에라도 먹어놔야 돼.
어.
여기 좁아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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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얘네 넘어간다. 우리 뒤로 넘어갔어.
어이, 뭐야, 이거. 씨.
이거는 저기서 오던 애들.
뭐야? 저건 가짜다, 가짜.
저거.
얘 혼자다. 얘 혼자. 아, 가짜야? 오케이.
아니, 우리 뒤로 넘어간 건 가짜.
앞에 하나 있다, 여기.
일자로 넘어간 거. 어.
이게 잠깐만 봐봐. 야, 여기도 방금 날아온 애 있는데 이 집안에도 있었어 아까.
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싸움하다 보면 앞에.
여기 있다.
어이구, 이러지 뭐야.
미라지.
뒤에 찐이야, 뒤에 찐. Q 한번 써봐, 형. 안에. 우리 뒤에도 있다는 거지?
뒤에도 아까 샷 소리만 들었긴 했는데 있으면은.
아니, 미라지 이거 왜 안 없어지냐? 맞춰도.
와, 유준아, 나 힐해야 되는데 임마. 네가 파밍을 하고 있으면 되냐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요거밖에 없네.
여기? 라인 깔고, 아, 너무 멀겠지?
두 번 꺾여가지고.
이거 그냥 뚫어야겠는데?
이거 필! 불을 블러다운드 했어.
갈게.
근데 그 라인 하나 더 있어. 왼쪽 박스에도.
코스틱이다, 코스틱.
천천히 하자. 천천히. 다시. 던질 것도 없어가지고.
코스틱 공 썼다. 조금씩 밀고 나가면 자기장 in이라서 쟤네 뒤에서 맞는 건가? 어, 맞는다. 아, 미라지라? 아우씨, 왜 헷갈리네?
여기 왼쪽 라인. 왼쪽 라인이랑 왼쪽 집에.
얘네 싸우네. 한 팀 끝났어. 여기. 뒤에, 뒤에.
여기 살리는 거. 다음 올컷.
오케이.
올컷.
아, 미라지 도망갔어, 형. 그냥 Q 되면 써줘. 어, 여기 근처에 있다.
아, 나 이거 없네.
대탄 있나?
없어. 없어서 아직 먹고 있어. 딴 걸로 바꿨어. 이거 찐인가?
찐이었어? 어, 우리 beacon 들고 있고.
대탄 없나?
에탄 없어.
아, 그럼 이러면 중탄총 하나 써야겠다.
아래 오는 거 잠깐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빨갑 내가 맞는다.
아?
음,
보급 하나 더 부를 수 있다 나. 88%.
잠깐만. 이게 망링 아니지?
어, 막내 아니야.
콘솔 한번 찍고 올게.
여기 많은데 사람? 조심해.
여기 안에 있다.
사운드 들린다.
지하에.
아우, 씨발!
잠깐만.
어? 일단,
아, 다 둘 다 거기 있었구나.
어?
잠깐만 이거 유준아. 가고 있었어 글로. 근데 이거 뒤에서 나올 거라. 유준아 이거 내가 위에 만약에 너 내가 위에 눕히면 가자. 여기 있는 거.
중간에 취소가 안 되네. 아.
아, 셋이네. 아, 140밖에 약했어.
뒤에 제작기 있는데? 이거 제작기 썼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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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썼어.
어, 썼어?
잠깐만.
쓰면 돼. 쓸 수는 있어.
이거 beacon도 있잖아, 모빌.
만들었어. 노에리카 만들었어.
아이.
씨, 뭐야.
어, 뒤에서 왔나?
아래, 아래, 아래. 아,
One crack?
나 완전 딸피.
나 오케이 하긴.
나 힐 좀. 아, 개 같은 수류탄!
얘네 잠긴 건가? 아, 안 잠겼구나.
유진아, 이거 아래 왼쪽에 소리 나는 것. 나 살려볼게. 어휴.
미쳤.
아,
한 마리 박아놨어. 실베 있어?
아, 이제 없어.
나도 하나 떨굴게.
아, 이거 그냥 구석에 숨어 있어야겠다.
유진아, 이거 내려와서 크레이버부터 먹어. 쟤 노예라.
응.
여기 산 날라온다.
오케이, 오케이. 뭐 먹었어.
아, 진짜 필인데 저거.
아유, 씨.
아, 내가 누우면 안 됐는데 이거.
잠깐만.
엄폐하면서 천천히
아,
들어가야 되거든? 나 살릴 수 있어?
나 해볼게.
잠깐만. 동매 맞는 거 아니야?
해야 돼, 해야 돼.
오. 히트 쉴드 없고 우리. 아, 히트 쉴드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아, 개피. 우리 뒤로 돌아오는 거 조심해야 돼. 오케이.
페파필!
이거 라라 딸피, 라라 딸피, 뒤에, 뒤에, 뒤에.
알았어, 알았어. 확인했어. 나 잡았고.
알았어.
올컷!
아,
나 깜빡 알고 간다. 여기 보자.
이거 유준이 힐각 봐줘야 돼.
나 힐만 하고 갈게.
어, 도와줄게.
이동할게. 수류탄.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저기 하나 눕혀놨어.
어.
어, 사람.
아, 나 누웠다. 나 무시하고. 여기 위에 애쉬궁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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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라, 왼쪽.
들어줄게, 왼쪽.
아, 왼쪽 누웠어. 아, 아니네.
아니, 하나 더 있어.
아이고.
아깝다. 옥상 먹었어.
여기 앞에 하나 있어요.
하나 눕혔고 옥상.
저도 올라갈게요.
그거 그렇게 해도 되나 저 친구? 안에 많이 눕나 보네.
오, 저기 멀리 하나.
아래 찍는다. 살린다.
다 딸피야, 다 딸피. 이 새끼 밀린다. <laughs>
어이씨. 올라갈게요. 어?
나 1층으로 가는 중. 갈게 바로.
네.
아, 건이 미쳤나. 야, 건이야!
네? 아, 저 바로 캔슬했어요.
컷. 아, 제가 너 봐가지고. 뭐지? 너 쏠 줄 알았어.
애들이 피캔하면 녹실 안 본다. <laughs>
어, 맞아.
아닌가? 잘못 들었나 이거? 맞네.
어, 안에 하나 있나 보다. 어, 나이스.
와, 잘 싸운다.
소리, 소리.
어, 아랜가?
소리, 소리. 아랜가? 아, 위래, 위.
아, 확인.
들어와봐, 들어와. 오른쪽.
어, 왔다, 왔다.
아, 나 누웠다. 와, 햄록 미쳐디. 왔어, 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온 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쪽 뒤로 올 수 있나요?
여기로 가자. 다시 일어나자고, 친구.
우리 뒤로.
Crack. Nice crack. 아, 나 독에 누웠어. 위에.
네.
아, 가스 미쳤네.
뭐야, 여기. 여기 어디? 난 누구?
아, 사망티.
근본적으로 실력 차이가 너무 나.
사망티.
이겨도 별로 기쁘지 않아.
와, 미쳤디.
저기 가까이 있어. 링 아니네? 계획한 대로야.
아, 얘가 위로 급발진해가지고 아까. 나이스. 하나 더 보여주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아!
까비.
아! 제목 걸렸디. 하하.
어우, 맛있었다 근데.
아, 너무 아까운데?
진짜 맛있었는데 방금. 건이 유튜브에서 보겠는걸?
어, 얘네 걸렸다. <laughs>
건이 유튜브에서 보겠는걸?
아닙니다. 저장 안 함디. 저장해. 안 함디.
<laughs>